Lord, who may dwell in your sacred tent, who may live on your holy mountain, the one whose walk is blameless, who does what is righteous, who speaks the truth from their heart, whose tongue utters no slander, who does no wrong to a neighbor, and casts no slur on other, who despises a vile person but honor those who fear the Lord, who keeps an oath even when it hurts, and does not change their mind, who lends money to the poor without interest, who does not accept a bribe against the innocent. Who, whoever does these things will never be shaken. Amen.
아멘. 아이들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감사하고 은혜가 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하실 시편 십오 편에서는요, 흔들리지 않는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크게 외부적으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관계적인 측면입니다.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고 비방하지 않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돈과 관련되는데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가 이윤을 얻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것을 하지 않는 거고요. 또 뇌물을 받고선 죄가 없는 사람에게 죄를 씌우지 않는 것입니다. 이래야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고요. 이것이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주의 장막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의 삶은 진실되다고 말하고 있어요. 요즘은 삶을 흔들리지 않고 지킨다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런저런 시도를 합니다. 열심히 운동하기도 하고요. 식단 관리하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네트워크와 소셜을 지켜가기도 하고요. 책을 읽기도 하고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과 마음을 지키고 삶이 요동하지 않는 안정된 삶을 살게 하는 것은 정직하고 다른 이들을 비방하지 않고 가난한 이들을 착취하지 않고 돈으로 우리의 정의를 굽히지 않는 삶에서 나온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시편 십오 편에서 말하고 있는 주의 장막에 거하는 것, 정직한 것, 또 내가 다른 이들과의 관계, 그리고 나는 재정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에 흔들림 없는 정직함으로 다지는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